내 몸 안의 최고 명의는 세균이나 바이러스에 감염되거나 상처가 생기거나 해로운 물질을 만날 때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완벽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데, 이 시스템이 문제를 치유하는 과정이 바로 염증입니다. 저는 지난 80번째 영상에서 우리 몸에 생기는 염증에는 좋은 염증과 나쁜 염증이 있으며, 좋은 염증은 왜 좋은 염증이고 나쁜 염증은 왜 나쁜 염증인지에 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좋은 염증인 급성염증은 염증의 원인이 소멸되면 사라지고, 염증이 사라진 자리는 대부분 염증 이전의 상태로 재생되어 구조와 기능이 원상태로 회복되는데, 염증이 사라진 자리가 정상적인 상태로 회복되지 못하고 흉터로 남거나 고름이 되거나 만성염증으로 발전하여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도 적지 않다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특히 급성염증이 없어지지 않고 나쁜 염증인 만성염증으로 발전하면 만성염증이 세포와 조직, 기관에 주는 손상이 암이나 혈관질환, 치매, 당뇨병과 같은 생명을 위협하는 질병으로 이어지는데, 이러한 만성염증성 질병으로 인한 사망자는 전세계 사망자의 50%를 넘을 정도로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는 암과 심장질환을 포함한 주요 질병의 뿌리에는 만성염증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만성염증은 우리 건강에 치명적인데, 왜 사람들은 만성염증의 예방과 치유에 대해서는 말할 것도 없고 만성염증의 위험성에 대해 관심이 별로 없을까요? 만성염증의 위험성과 심각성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만성염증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갖지 않는 이유는 만성염증의 두 가지 특성 때문입니다. 첫째로, 만성염증은 우리 생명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질병의 주요 원인이지만 이러한 질병에 걸릴 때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리고 결국은 이러한 질병 때문에 죽긴 하지만 염증 때문에 바로 죽는 것이 아니므로 사람들은 염증보다는 이러한 질병에 주목하기 쉽습니다. 둘째로, 피부가 붉어지고 기능이 약해지며 붓고 열과 통증이 생기는 급성염증과 달리 만성염증은 명확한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바로 알아차리기 어려우므로 교활한 염증이 되기 쉽습니다. 이제 만성염증이 건강에 왜 나쁜지를 이해하기 위하여 우리 몸이 세균이나 바이러스에 감염되거나 상처가 생기거나 해로운 물질을 만날 때 내 몸 안의 최고 명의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어떻게 일하는지를 알아볼까요?
내 몸 안의 최고 명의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면역체계를 활성화하여 염증세포인 면역세포와 염증세포를 자극하는 물질인 사이토카인을 문제가 생긴 곳으로 보냅니다. 염증세포는 세균과 기타 유해물질을 가두거나 손상된 조직을 치유하는 염증 반응을 시작하는데, 이때 붓거나 붉어지고 열과 멍, 통증과 같은 증세가 나타나는데 이것이 급성 염증입니다. 염증 반응의 결과 염증의 원인이 소멸되면 일반적으로 염증세포들의 염증 반응이 멈추고 급성 염증은 사라지는데, 염증의 원인이 없거나 소멸되었는데도 면역체계가 염증세포와 물질을 지속적으로 보낼 때 나타나는 것이 만성염증입니다. 만성염증이 있을 때 신체의 염증 반응은 건강한 세포와 조직, 기관을 손상시키며 나아가 내부 흉터, 조직 사멸 및 세포의 DNA 손상을 유발할 수 있어서 만성염증은 암과 심장병, 제2형 당뇨병, 비만, 천식, 류마티스 관절염을 포함한 자가면역 질환, 그리고 우울증과 인지저하 및 치매를 포함한 여러 질병의 발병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전문가들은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만성염증과 깊은 관련이 있으며 모든 인류의 사망 원인의 50% 이상을 차지하는 질병들은 하나하나가 치료하기 쉽지 않은 질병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질병들로 인한 고통과 사망을 줄이기 위해서는 이러한 질병들의 주요 원인이 되는 만성염증을 줄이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데, 어떻게 만성염증을 줄일 수 있을까요? 만성염증을 효과적으로 줄이기 위해서는 만성염증의 정확한 원인을 알아야 하기 때문에 우리 몸의 최고 명의가 일하는 방식을 면밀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 몸이 세균이나 바이러스에 감염되거나 상처가 생기거나 해로운 물질을 만나면 내 몸 안의 최고 명의는 면역체계를 활성화하여 염증세포와 사이토카인이라는 물질을 문제가 생긴 곳으로 보내며, 염증세포는 세균과 기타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손상된 조직을 치유합니다. 이때 면역체계가 제대로 기능하지 않거나 염증의 원인이 해결되지 않으면 염증이 지속되는데 이것이 만성염증입니다. 이처럼 면역체계가 제대로 기능하지 않거나 염증의 원인이 해결되지 못하게 만드는 요인으로는 독소에 대한 노출과 염증에 대한 면역체계의 반응에 영향을 미치는 생활방식의 선택, 곧 잘못된 생활습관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은 염증 세포를 필요한 곳으로 보내서 손상된 세포와 조직을 치유하는 일이 우리의 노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이러한 기능이 설계되어 있는 세포 안의 유전자의 스위치가 켜져서 유전자의 프로그램에 따라 이루어진다는 점이며, 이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 몸 안의 유전자가 필요할 때 잘 켜질 수 있도록 유전자의 생명 스위치를 켜는 친생명적인 생활로 충분한데, 이것이 바로 유전자가 신바람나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세포 안의 유전자가 신바람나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친생명적인 생활의 중심에 뉴스타트가 있습니다. 뉴스타트 생활을 통하여 필요한 유전자가 잘 켜지면 염증의 발생이 줄고 잘 치유되어 염증으로 인한 질병도 예방되고 치유될 것입니다. 뉴스타트 생활에서 특히 식사에 있어서는 항염증 음식인 과일과 채소, 곡식을 포함한 식물성 음식을 골고루 통째로 충분히 먹는 것과 염증을 유발하는 음식인 설탕을 포함하여 가공이나 정제된 나쁜 탄수화물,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 소금과 알코올 섭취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뉴스타트의 나머지 항목인 운동, 물, 햇빛, 절제, 공기, 휴식, 신뢰와 사랑을 잘 실천하되 규칙적으로 적절히 운동하는 습관을 가지며 물은 식사 시간과 분리하여 충분히 마시고 햇빛은 자외선이 강하지 않은 시간을 이용하여 하루 10분 정도 꾸준히 쬐도록 하며 공기는 가급적 산소의 농도가 높으며 오염되지 않은 맑은 공기로 깊이 들이마시도록 하고 특히 담배 연기나 미세먼지에 주의하여야 합니다. 아울러 충분한 휴식을 통하여 손상된 몸과 마음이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적절한 휴식과 충분한 잠을 자도록 하고 스트레스를 적절히 해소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사랑과 생명을 듬뿍 받아서 늘 건강하시기를 기대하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